다름과 공감을 가장 확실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비장의 무기를 하나 소개를 드릴게요.
오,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예요.
네, 안녕하세요. K-CLASS 진행을 맡은 한국일보 한소범 기자입니다. 오늘은 경쟁의 시대에서 잘 팔리는 것들에 대한 비밀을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소위 지금 잘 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을 잡아끄는 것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, 이에 대해서 브랜딩 컨설팅 회사 브랜드보이의 안성은 작가님께서 수많은 히트작과 성공의 중심에는 어떤 교집합이 있는지 오늘 그 비밀을 알려주신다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팔리는 브랜드 전도사 브랜드보이입니다.
작가님을 수식하는 말이 있습니다. 브랜드에 미친 남자, 브랜드보이. 10년 넘게 또 광고 기획을 하셨고 브랜드 마케터로 일해오셨잖아요.
네.
히트작도 굉장히 많다고 하던데 거기서 성공한 것들의 공통점을 발견을 하셨다고?
네.
그러니까 믹스, 섞는 게 팔리는 브랜드의 성공의 비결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?
이 시대에는 그러니까 잘 섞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그런 믹스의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. 봉준호라든지 뭐 버질 아블로, 쿠엔틴 타란티노, 나영석 PD 뭐 이런 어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hitmaker들은 잘 섞어서 새로움을 만들어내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작년 11월에 고인이 된 버질 아블로라는 사람, 이분 굉장히 전설적인 디자이너였어요. 164년 루이비통 역사상 최초의 흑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. 그런데 재미있는 건 한 번도 패션을 공부한 적이 없는 건축학도였어요. 이제 말이 안 되는 스토리잖아요. 어떻게 패션을 공부한 적도 없고 패션 경력도 없는 이 사람이 전 세계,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브랜드 그 루이비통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될 수 있었을까? 근데 이 사람이 섞기를 잘했어요. 이 사람의 그 창조물을 보면 완벽한 막 창조 이런 뭐 아주 혁신적인 건 없고요. 다 이미 있는 걸 가져다 섞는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예전에 나이키와 콜라보를 했을 때 나이키의 전설적인 신발들, 뭐 프레스토, 에어조던, 뭐 에어맥스 이런 걸 가져다가 해체하고 재조합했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 사람의 버질 아블로의 시그니처 쌍따옴표 3개 넣고 케이블 타이만 쫙 돌려주고, 예, 이런 식으로 나이키의 신발들을 다 버질 아블로화 시킨 거예요. 섞은 건 거죠. 그리고 이게 이제 메가히트를 기록했고, 그래서 완전히 다를 필요 없다. 조금만 다르게 섞어도 어떤 새로움이 발생하고 그게 사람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킨다.
세상에 완전히 새로운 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존에 이미 다 완성이 되어 있는 완벽한 것들이 있고 그걸 잘 섞기만 하면 또 새로운 것이 나온다라는 게 나도 뭔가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, 좀 요새는 모두가 이 마케팅에 관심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좀 헤매고 있는 시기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.
맞습니다. 네.
이 대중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읽을 수 있는지 그 비결도 좀 알려주세요.
네. 저는 요즘에 이제 히트하는 컨텐츠들, 뭐 제품들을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익숙하면서도 새로움을 주는 컨텐츠나 제품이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키워드로 꼽자면 다름과 공감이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이거는 마케팅의 중요한 두 축이에요. 다르면서도 다르기만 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공감도 자아내야 된다. 이 다름과 공감을 가장 확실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비장의 무기를 하나 소개를 드릴게요.
오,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. <laughs> 네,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예요. 예, 이거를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그 일본의 스트리트 패션계 대부 니고라는 인물이거든요. 이 사람은 휴먼 메이드 그리고 베이딩 에이프라는 굉장히 유명한 스트리트 브랜드를 만든 사람이에요. 그리고 작년에는 그 LVMH의 브랜드 겐조의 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돼서 지금 겐조의 부활을 이끌고 있는데요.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게 빈티지 수집가로 유명을 해요. 미국의 컴플렉스 매거진이라는 곳에서 이 니고의 개인 창고를 한번 취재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. 진짜 대형 마트만한 공간에 니고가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쌓아온 빈티지 의류들, 뭐 장난감들, 그리고 뭐 비틀즈의 드럼, 뭐 비스티 보이즈의 기타 이런 것들이 뭐 엄청 쌓여 있는 거예요. 또 재밌는 건 니고가 정리벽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자기가 이 창고에서 뭐 하나를 찾으려고 할 때 바로 찾아지지가 않으면 너무 짜증이 난대요.
오.
그래서 이 창고를 다 넘버링을 해놓은 거죠. 예, 언제든 바로 찾을 수 있게끔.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이 사람이 옷을 만들 때 이 창고에 있는 옷을 가져다가 살짝 변형시키고 그리고 거기에 이 사람이 만든 캐릭터를 살짝 올려서 예, 새로운 옷을 만듭니다. 니고가 만든 옷 중에서는 완전히 혁신적인 옷은 없어요. 옷을 본 것 같긴 한데 약간 새로운 뭐 이런 옷이 탄생을 하는 건 거죠.
근데 그게 갖고 싶잖아요.
사람들 공감을 자아내는 거죠. 그래서 전 니고가 이 시대의 어떤 다름과 공감을 만들어내는 법, 그리고 어떤 믹스의 기술을 제대로 보여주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. 쌓았죠? 그다음에 정리하고, 그다음에 섞어라.
정리하고.
예, 그래서 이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는 어느 분야에서든 예, 사람들이 어떤 팔리는 무언가를 만들고 싶으면은 예, 적용해 볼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
이 질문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. 제가 밀레니엄 세대입니다. 그러면 이제 모든 분들이 저에게 요새 MZ들은 뭘 좋아하나? 그리고 뭐만 하면 아, 요새 역시 MZ들은 달라라고 하는데 사실 저도 MZ가 정확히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거든요.
네네네.
그런데 요새 마케팅 전략들을 보면 다 MZ 세대를 공략하라고 말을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정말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공략법은 과연 무엇인지 이게 또 저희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?
네. 저도 MZ세대인데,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MZ세대라는 어떤 이 용어 자체에 큰 의미를 두진 않습니다.
네.
단순히 이 MZ세대라는 용어는 어떤 젊고 뭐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한 뭐 이런 사람들을 그냥 지칭한 용어 정도로만 가볍게 생각을 하고요. 전 특히 요즘에 이제 브랜딩을 하는 데 있어서 MZ세대라 이런 식으로 나이를 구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떤 사람들의 취향이라든지 그리고 성향, 라이프스타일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 저는 요즘에 어떤 그 브랜드는 한 사람의 성향과 취향을 드러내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MZ세대를 딱 특정 규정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뭐 나이가 젊고 그래서 뭐 애플을 좋아하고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하는 게 맞나? 그거보다 중요한 거는 사람들을 성향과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공략하는 게 훨씬 더 요즘 시대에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
오히려 세대로 구분하는 것은 조금 낡은 방법일 수 있겠네요.
낡은 방법이죠. 예.
성향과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.
네.
책을 보면서 저는 정말 흥미로웠던 게 요새 정말 많이 등장하는 브랜드이기도 한데 한때 잊혀졌었던 것 같은데 요새 들어서 다시 재주목을 받는 브랜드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눈에 띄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옛날 이미지의 브랜드였던 것 같은데 도대체 갑자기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애용하고 SNS에 많이 등장하고 이렇게 된 마케팅 전략은 무엇이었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는데 그 비결이 또 책에 나오지 않습니까?
네. 음.
여러 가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주고 계신데 그 얘기를 좀 해주세요.
네, 그렇죠. 네. 올드한 브랜드가 어떤 새로움을 장착한 경우는 저는 올드와 new를 잘 섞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석적인 그런 섞기인데 이거를 잘 사실 보여준 요즘 사례가 전 세계 또 명품 패션 시장에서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전통 있는 오래된 브랜드들이 그런 어떤 전통과 어떤 관습적인 부분에 의존하지 않고 새로운 이제 요즘 핫한 이런 컨텐츠들을 가져와서 섞었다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본질은 지키되 껍질만 바꿔야 된다는 전략인 거예요. 예, 그러니까 본질까지 다 이렇게 다 뒤엎어버려서는 곤란해요. 티파니라는 브랜드 있었잖아요.
네.
여성분들 굉장히 좋아하는 어떤 이제 그 주얼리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에서 Not Your Mother's Tiffany라는 캠페인을 진행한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너희 엄마의 티파니가 아니다. 사실 티파니 하면 생각나는 건 예전에 오드리 헵번이 티파니에서 아침을 그 영화에서 이제 착용하고 나와가지고 굉장히 이제 유명해진 어떤 브랜드로 유명하잖아요.
아침을. 네, 브랜드. 또 웨딩링으로 많이들 하시잖아요.
그렇죠. 그런데 티파니가 이제 그런 이미지를 지우고 이제 젊게 변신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슬로건도 굉장히 자극적으로 Not your mother's Tiffany, 너의 엄마의 티파니가 아니야. 그 딸의 티파니야라고 말을 하고 싶었던 거죠. 근데 그 광고에는 티파니의 색, 그 티파니 블루라고 하는 그 색도 나오지 않고요. 그리고 굉장히 어떤 힙하고 젊은 사람들이 모델로 나와서 어떤 티파니를 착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요. 그런데 그 광고만 보자면은 사실은 티파니 다움이 전혀 드러나지 않거든요.
그렇죠.
근데 그 캠페인이 완전히 망했어요. 예, 왜냐면은 일단은 기존의 티파니 고객들 당연히 굉장히 화가 나죠. 내가 그렇게 좋아 티파니가 나 이렇게 배신 때리다니.
그렇죠.
<laughs> 그리고 새로운 사람 입장에서도 뭔가 방식이 좀 촌스럽다 그럴까? 그런 식으로 좀 실패한 케이스가 생각이 나네요.
반대로 그러면 성공한 케이스들을 전혀 소비자들에게 세련되고 힙한 브랜드라고 인식되지 못했던 갑자기 좀 힙한 브랜드가 된 것도 이 전략에서 살펴볼 수가 있을까요?
그러니까 곰표가 사실 대표적인데요.
네.
곰표가 한 5년 전부터 그 콜라보 라인을 선보이기 시작했어요.
네.
곰표 점퍼부터 해서 뭐 곰표 세제 해가지고 뭐 그런데 작년에 이제 곰표 밀가루 밀맥주가 굉장히 터졌죠.
네.
그 내부에서 굉장히 위기감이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요즘에 이제 사람들이 조사를 해보니까 밀가루 하면 어떤 브랜드가 가장 먼저 생각나요 했을 때 곰표라고 떠올리는 비율이 예전보다 훨씬 더 줄어들었다는 거죠. 그래서 위기감이 들어서 이제 이런 콜라보를 하게 된 건데, 곰표가 대단한 건 뭐냐면 이후에 매년 20개 이상의 콜라보 제품을 꾸준히 지금까지도 이렇게 내놓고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이제 그걸 놀이공원을 만드는 전략이라고 하는데요. 요즘에 브랜드들은 어떤 제품부터 들이미는 게 아니라 자신만의 놀이공원을 만들어가지고 먼저 놀게 해야 된다. 근데 이제 곰표가 이제 그걸 잘한 건 거죠.
곰표 같은 경우에 콜라보한 것들을 보면 어쨌든 다 흰색이 연상되는 브랜드들과 많이 이렇게 콜라보를 했고, 그리고 또 그 브랜드 자체의 곰 이미지와 그 폰트 이런 것들도 그대로 가져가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굉장히 오래되고 전통적인 건데 그거를 낯선 곳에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새로움이 생겨나는 것이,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안에서 놀이공원을 잘 만들기도 했지만 좀 예전의 것을 현대적으로 잘 해석했다라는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맞아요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본질은 잘 지키면서 껍질만 잘 바꾼.
네. 본질은 지키되 껍질을 바꿔라.
네. 네.
네. 저는 작가님 책을 보면서 이걸 보고 책을 읽고 세상의 것들을 보니까 잘 나가는 것들은 정말 모든 게 다 섞인 것들의 결과물이다라는 게 보이더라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전략을 머릿속에 장착하고 한번 이렇게 분석해보는 것도, 아, 저건 이거랑 이거랑 섞은 거구나라고 생각해보는 것도 재밌는 좀 세상을 보는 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. 맞아요. 왜냐하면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전혀 없으니까, 이미 있는 거 가지고 섞은 것 뿐일 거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은 무엇과 무엇을 섞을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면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저희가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빨리 가고 또 너무 흥미진진한 얘기들이 많은데 저희가 1, 2부로 나눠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독자 여러분들도 오늘 저희 작가님 방송 보시면서 이 팔리는 것들의 비밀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2부에서 뵙겠습니다.